여기 사월이 지나면 헤어지기로 한 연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헤어지기 아쉬운 밤을 보내는 설레는 연인도 있지요. 자, 오늘은 사랑을 막 끝내려는 이들과 이제 막 사랑을 시작하려는 이들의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첸의 사월이 지나면 우리 헤어져요. 그리고 우리 어떻게 할까요? 먼저 사월이 지나면 우리 헤어져요를 보시죠. 아, 감미로운 피아노 소리. 갈대밭을 지나니 앙상한 나뭇가지가 보입니다. 황폐한 벌판이 마치 헤어지기 직전 연인들의 마음 같은데요. 첸? 시든 나무 앞에 혼자 쓸쓸히 앉아 노래를 부르고 있는 첸. 이 거대한 나무는 바로 엑소의 생명의 나무. 하지만 잎이 다 떨어져 시들어 버렸네요. 헤어졌네, 헤어졌어. 저 슬픈 눈동자 좀 봐요. 자, 마음껏 청승 떨라는 듯 뒤에서 피아노도 얼씨구나 쳐주시고요. 옆모습도 너무 잘생겼다. 아니, 이런 남자를 두고 왜 헤어지는 거야? 사월아 오지마, 사월아 오지 말라고. 사실 이 뮤직비디오를 삼월에 촬영했대요. 첸, 내 마음은 항상 몇 월? 삼월. 자, 이번엔 사월에서 시월로 넘어와 가을가을한 신곡 우리 어떻게 할까요를 보겠습니다. 여기는 한강철교. 퇴근 시간인가요? 교통체증을 피해 지하철 타나요? 일 호선 타고 어디로 가는 걸까요? 첸?
가지 마라 붙잡고 싶어요.
아, 야경 보러 갔구나. 이미 눈치챈 첸. 역시 야경은 한강, 서울이 최고지. 아니, 근데 남들은 다 집에 가는데 혼자서 뭐하러 여기까지 왔는 걸까요? 불금이니 지금 양, 어, 어머, 이건 무슨 상황? 여자분의 눈빛이 심상치 않은데요. 뚫어져라 쳐다보다 드디어 눈이 맞았습니다. 눈 맞았네. 이제 남자분도 느낌이 온 것 같죠? 착각 아닙니다. 착각 아니야. 자, 남자에게 한눈에 반한 여자, 그를 잡으러 달려갑니다. 책방에서 책을 보랬더니 연애를 하고 있네. <laughs> 벌써 서로 기대해 책도 읽고 고양이도 돌보고 너무 착한 남자다. 급속도로 친해진 둘. 요가도 알려주고 역시 친해지는 데는 운동이 최고죠. 둘이 하루 종일 붙어 다니더니 분위기가 한층 무르익어 보입니다. 그래 보여? <laughs> 아니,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이거, 이거 아니구나. 자, 다시 사월로 돌아왔습니다. 겨울이 가고 꽃이 피고 나면 괜찮아질 줄 알았지만 결국 시들어가는 마음을 견디기 힘들어진 연인은 헤어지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들의 마음처럼 이곳에 쓸쓸한 바람이 부네요.
이때 나뭇가지를 머리에 쓴 무용수들이 등장. 이들의 모습은 첸의 초능력인 번개가 떠오르게 하는데요. 첸이 혼자가 된 게 벌써 소문이 났는지 여러 명이 우르르 몰려듭니다. 급기야 안방 일렬까지 차지. 아니 얼굴을 가려가지고 숨은 잘 쉬어지는지 걱정도 되는데 저기 잘 보여요? 조심조심하세요. 얼쑤. 아무리 헤어지기로 했어도 단칼에 끊어낼 수 없는 게 바로 사람 마음. 시든 나무에서 떨어진 가지처럼 이 무용수들은 헤어지기 전 싱숭생숭한 마음의 잔해를 춤으로 표현해주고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바람에 흩날리기도 하고 빙글빙글 돌기도 하고. 몸부림을 치던 무용수들이 콘서트 퇴장줄에 선 듯한 줄로 빠져나가고 첸의 마음도 정리가 된 듯 노래가 끝이 납니다. 반대로 여기는 꽁냥꽁냥 쌓여있는 폴라로이드가 그간 둘이 쌓은 추억을 보여주고요.
별은 한 걸음씩 자리 옮기고
자기야, 음, 자기가 먹여주니까 살살 녹는다. 지금은 서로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를 때죠. 투닥투닥 집에서 하는 데이트. 근데 꼭 이렇게 투닥거리다가 갑자기 또 싸우고 그러더라.
왜 웃고만 있나요? 이 밤은 우리
어두운 밤거리에서 아직도 데이트 중인 둘. 남들 다 자는데 아직 집에 안 가고 뭐 할까요? 얘들아 막차 끊겨 빨리 가. 막차 끊긴대. 아니야 괜찮아. 이 그윽한 분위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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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까요 우리? 택시 잡으러 가면 되지. 막차 끊겨도. <laughs> 택시도 끊겼대. 어떡하면 좋아. 헤어지기 아쉬운 이 밤에 어떻게 할까 고민하던 연인들의 마음에 폭죽이 터집니다. 날 샜네요. 아침이다. 신나게 불꽃놀이를 하는 이들. 너무 신났네. 너무 신났어. 아니 이들은 이렇게 행복한데 첸은 왜 혼자 있는 거죠? 혹시 아직 사월에 헤어진 그분을 못 잊는 걸까요? 첸, 이제 과거는 잊고 새로운 사랑을 시작해야죠. 이상 우리 어떻게 할까요? 였습니다. 속초까지 갔네.